오늘은 몸이 불편한 저를 도와주러 며느리가 찾아왔습니다. 하루 종일 같이 있으며 참으려 해도 시선이 자꾸 갔습니다. 정말 부끄러운 얘기지만 며느리 사진을 보면서 혼자 해결한 적도 있습니다. 어디 가서 말도 못할 얘기죠. 육 년 동안 여자를 만나지 못한 예순두 살 남자 결국 오늘도 손이 아래로 향합니다. 혼자서 해결하는 거죠. 며느리를 떠올리며 오늘 본 그 모습들을 상상하며 나는 혼자 위안을 얻습니다. 절정이 오기 전 드르륵 소리와 함께 열린 문. 그래요. 저는 오늘 절대 보여서는 안 되는 모습을 들켜버렸습니다. 그것도 며느리한테.
아버님 근데 아직도 엄청 건강하시네요.
나는 깜짝 놀라 며느리를 봤어요. 며느리가 장난스럽게 웃고 있었습니다.
아가 그만해라. 정말 죽고 싶은 심정이다.
에이, 아버님, 제가 봤어요. 엄청나던데요. 우리 그이는 왜 안 닮았지?
사실 나는 그쪽에 자신감이 있기는 했습니다. 젊었을 때도 지금도요. 아내도 버거워했었으니까요. 이야기를 시작하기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나는 김병수, 올해 예순두 살입니다. 스물다섯 젊은 나이에 결혼을 해서 슬하에 아들, 딸을 두었죠. 큰아들이 올해 서른여섯, 딸이 서른넷입니다. 둘 다 결혼해서 각자 잘 살고 있어요. 아들은 회사원으로 성실하게 일하고 딸은 남편 잘 만나서 행복하게 살고 있습니다. 손주들도 하나씩 있어서 명절이면 그 귀여운 얼굴들을 볼 수 있죠. 하지만 나는 육 년 전에 아내와 이혼했습니다. 황혼이혼이라고 하죠. 아이들 다 출가시키고 나니까 남은 건 서로에 대한 정없는 부부뿐이었어요. 말수도 줄어들고 함께 있어도 외로웠습니다. 그렇게 삼십 년 가까이 함께 살았지만 결국 우리는 각자의 길을 가기로 했죠. 이혼할 때 아이들이 많이 속상해했어요. 특히 딸아이가 많이 울었습니다. 아빠, 엄마랑 다시 생각해보세요 라고 말했지만 이미 우리 부부의 마음은 정해져 있었죠. 아이들에게 미안한 게 하나 있다면 명절 때마다 두 군데를 방문해야 한다는 겁니다. 아버지 댁, 어머니 댁. 거기다 사돈댁까지 가려면 한 곳을 더 가야 하죠. 그래도 우리 아이들은 효자 효녀라서 빠짐없이 찾아와 줍니다. 아들 며느리도 딸 사위도 모두 잘해주죠. 나는 그게 참 고맙습니다. 솔직히 말하자면 내가 재산이 좀 있습니다. 젊었을 때 사업을 좀 했었고 부동산 투자도 나름 성공했어요. 그래서 지금은 시골에 있는 괜찮은 집에서 편하게 살고 있죠.
돈 걱정은 없습니다. 하지만 아이들한테 다 물려줘 버리면 안 찾아올까봐 걱정이 돼서 아직 꽉 쥐고 있어요. 나쁜 생각인 건 알지만 외로운 노인네 심정을 이해해 주세요. 그래서인지 아들 며느리도 자주 찾아오고 사위도 자주 얼굴을 비춥니다. 그게 참 좋아요. 특히 며느리가 찾아올 때면 집안이 환해지는 것 같습니다. 근데 말이죠. 나는 사위도 좋지만 며느리가 참 좋습니다. 우리 며느리 이름은 수진이에요. 올해 서른둘인데 정말 예쁜 얼굴에 참한 미소를 가졌죠. 아들이 정말 잘 만났다고 생각해요. 거기다가 몸매도, 아, 이런 말하면 안 되는데 볼륨감이 있어요. 물론 며느리니까 딸같이 생각해야 하는데 자꾸만 시선이 가는 거예요. 주책이죠, 늙은이가. 특히 며느리가 허리를 숙일 때나 뭔가를 건네줄 때 보이는 가슴골이. 아이고, 정말 미치겠어요. 하지만 거기까지예요. 그냥 눈으로만 보는 거죠. 며느리는 딸 같은 존재니까요. 이혼하고 나서 나는 여자를 만나본 적이 없습니다. 육 년 동안 단 한 번도요. 주변에서 재혼하라고 권하는 사람들도 있지만 그럴 마음이 없어요. 그래도 내가 아무리 나이를 먹었어도 남자니까 욕구는 있습니다. 밤이면 혼자서 많이 해결하죠. 예순이 넘었어도 그쪽은 아직 괜찮거든요. 정말 부끄러운 얘기지만 며느리 사진을 보면서 혼자 해결한 적도 있습니다. 어디 가서 말도 못할 얘기죠. 아들한테 들키기라도 하면 생각만 해도 끔찍해요. 그렇게 며느리에 대한 은밀한 감정을 혼자 간직한 채 평범한 일상을 살고 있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산책하고 텃밭 일 좀 하고 티비 보고 책 읽고 그렇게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었죠. 가끔 아들이 전화합니다. 아버지, 잘 지내세요? 그래, 잘 지낸다. 너희는? 네, 저희도 잘 지내요. 이번 주말에 갈게요. 그 말을 들으면 기분이 좋아집니다. 특히 며느리가 같이 온다고 하면 마음이 설레죠. 물론 겉으로는 티를 안 냅니다. 그래, 오너라. 밥은 내가 해놓을게. 아니에요, 아버지. 저희가 뭐 사갈게요. 아니다. 내가 해놓을 거야. 수진이가 좋아하는 거 해놓을게. 며느리 이름을 부를 때마다 가슴이 두근거립니다. 이게 정상인가 싶지만 어쩔 수가 없어요. 마음이 그런 걸요. 주말이 되어 아들 내외가 찾아왔습니다. 현관문이 열리고 며느리가 들어오죠. 아버님, 왔어요. 그 밝은 목소리가 참 좋습니다. 며느리는 늘 예쁜 옷을 입고 와요. 원피스를 입을 때도 많고 청바지에 니트를 입을 때도 있죠. 뭘 입어도 예뻐요. 특히 원피스를 입었을 때는 몸매가 더 도드라져 보입니다.
가슴도 풍만하고 허리는 잘록하고 엉덩이는 볼륨감이 있죠. 아버님, 제가 차려드릴게요. 며느리가 부엌으로 갑니다. 나는 거실에서 아들과 이야기하지만 자꾸 부엌 쪽으로 시선이 가요. 며느리가 냉장고 문을 열 때, 식탁 위로 몸을 숙일 때, 그럴 때마다 옷 사이로 보이는 살결이 정말 미치겠습니다. 나는 재빨리 고개를 돌리죠. 아버지, 요즘 건강은 어떠세요? 아들이 묻습니다. 그래, 괜찮다. 산책도 하고 운동도 하고. 그래도 병원 정기검진은 받으세요. 알았어, 알았어. 아들이 걱정해주는 게 고맙습니다. 식사 시간이 되면 온 가족이 식탁에 둘러앉아요. 며느리가 정성껏 차려준 밥상을 앞에 두고 이야기를 나누죠. 잘 먹겠습니다. 밥을 먹으면서 며느리를 슬쩍슬쩍 봅니다. 며느리가 밥을 먹는 모습도 예뻐요. 입가에 미소를 띠고 맛있게 먹는 모습이 사랑스럽습니다. 가끔 며느리와 눈이 마주칠 때가 있어요. 그럴 때면 나는 당황해서 시선을 피하죠. 며느리는 아무것도 모르고 환하게 웃습니다. 며느리는 부엌으로 가서 설거지를 시작합니다. 나는 거실 소파에 앉아서 티비를 보는 척하지만 사실은 부엌을 힐끔힐끔 봐요. 며느리가 설거지하는 뒷모습을 보는 거죠. 원피스 차림의 며느리 뒷모습은 정말 아름답습니다. 나는 침을 꿀꺽 삼키며 시선을 돌립니다. 저녁이 되어 아들 내외는 집으로 돌아갑니다. 아버지, 다음 주에 또 올게요. 그래, 조심히 들어가라. 아버님, 안녕히 계세요. 며느리가 환하게 웃으며 인사합니다. 나는 손을 흔들며 배웅하죠. 차가 떠나고 나면 집이 다시 조용해집니다. 혼자 남은 집, 텅 빈 느낌이 듭니다. 거실로 돌아와 소파에 앉아요. 며느리가 앉았던 자리에 앉아봅니다. 은은한 향수 냄새가 나는 것 같아요. 그날 밤 침대에 누워 잠을 청합니다. 하지만 잠이 오지 않아요. 자꾸 며느리 생각이 나거든요. 오늘 입었던 원피스, 웃을 때 보이던 하얀 이, 허리를 숙일 때 보였던 가슴골, 모든 게 떠오릅니다. 나는 이불을 뒤집어 쓰고 한숨을 쉬죠. 이러면 안 되는데. 며느리인데. 아들 마누라인데. 하지만 마음은 어쩔 수가 없습니다. 나도 남자니까요. 육 년 동안 여자를 만나지 못한 예순두 살 남자. 결국 손이 아래로 향합니다.
혼자서 해결하는 거죠. 며느리를 떠올리며 오늘 본 그 모습들을 상상하며 나는 혼자 위안을 얻습니다. 절정에 이르고 나면 죄책감이 밀려와요. 나 정말 나쁜 놈이구나. 휴지로 뒤처리를 하고 이불을 다시 덮습니다. 자괴감이 들지만 어쩔 수 없어요. 이게 내 현실이니까요. 그렇게 나는 며느리에 대한 은밀한 욕망을 간직한 채 하루하루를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언젠가는 이 마음이 사라지겠지. 그렇게 스스로를 위로하면서요. 하지만 운명은 나를 전혀 다른 곳으로 이끌고 있었습니다. 그것도 아주 위험하고 금기적인 방향으로 말이죠. 어느 날이었습니다. 봄철이라 날씨가 좋아서 텃밭 일을 좀 했어요. 잡초도 뽑고 상추도 심고 그러다가 허리를 삐끗했습니다. 아이고, 순간 허리에 찌릿한 통증이 왔어요. 나이가 들면 이런 게 위험합니다. 집으로 들어와 침대에 누웠어요. 파스를 붙이고 쉬면 나아지겠지 했는데 점점 더 아파지는 거예요. 게다가 몸살 기운까지 도는 것 같았습니다. 하루 종일 누워 있었지만 나아지지 않았어요. 오히려 열까지 나는 것 같았죠. 병원을 가야 하나. 하지만 혼자 움직이기가 힘들었습니다. 할 수 없이 아들한테 전화를 걸었어요. 여보세요, 준호야. 네, 아버지, 무슨 일이세요? 내가 허리를 좀 다쳤는데 병원 좀 데려다 줄 수 있겠니? 아, 허리요? 많이 아프세요? 응, 좀 아프다. 몸살 기운도 있는 것 같고. 아버지, 그런데 저 지금 회사에서 프로젝트가 있어서. 아들 목소리가 난처해집니다. 나는 괜찮다고 말하려던 찰나 아들이 말합니다. 아버지, 제가 수진이 보낼게요. 수진이가 가서 간호해드릴게요. 아니다, 그러지 마라. 나는 황급히 말했어요. 며느리가 여기까지 와서 미안하게. 정 힘들면 사람 쓸 테니까. 아니에요, 아버지. 수진이가 가고 싶어 해요. 시아버지 아프신데 당연히 가야죠. 아들은 이미 결정한 듯 말합니다. 제가 수진이한테 연락할게요. 내일 아침에 갈 거예요. 준호야, 정말 괜찮다. 며느리한테 미안해서. 아버지, 괜찮아요. 수진이도 시골 구경 좋아하잖아요. 푹 쉬세요. 전화가 끊겼습니다. 나는 핸드폰을 내려놓고 천장을 바라봤어요. 며느리가 온다고? 여기로? 단둘이? 가슴이 두근거리기 시작했습니다. 아프다는 것도 잊을 만큼요. 안 돼, 이러면 안 되는데. 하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기대되는 것도 사실이었어요. 며느리와 단둘이 시간을 보낸다니 상상만 해도 떨립니다. 정신 차려, 김병수. 며느리야, 며느리. 아들 마누라라고 스스로에게 다짐하며 눈을 감았습니다.
하지만 잠은 쉽게 오지 않았어요. 다음 날 아침이었습니다. 열은 좀 내렸지만 허리는 여전히 아팠어요. 침대에서 일어나기도 힘들 정도였죠. 핸드폰을 보니 며느리한테서 문자가 와 있었습니다. 아버님, 오늘 오전에 갈게요. 열한 시쯤 도착할 것 같아요. 나는 문자를 읽고 가슴이 두근거렸습니다. 거울을 보니 머리가 산발이었어요. 씻지도 못했고 수염도 안 깎았죠. 몸이 아파서 그런 것도 신경 쓸 겨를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며느리가 온다니까 신경이 쓰이는 거예요. 겨우 일어나서 화장실로 갔습니다. 허리가 뻐근했지만 참을 만했어요. 세수를 하고 면도를 했습니다. 거울을 보니 그래도 좀 낫네요. 예순둘이지만 아직 괜찮은 편이죠. 운동을 꾸준히 해서 몸도 단단한 편이고요. 배도 안 나왔고 근육도 어느 정도 있습니다. 뭐하러 이런 생각을 하나. 침실로 돌아와 옷을 갈아입었어요. 땀 젖은 옷을 벗고 깨끗한 옷으로요. 거실도 좀 정리했습니다. 며느리가 올 텐데 집이 지저분하면 안 되잖아요. 아픈 몸이지만 이것저것 치우고 정리했죠. 그러다 보니 시간이 금방 지나갔습니다. 열한 시가 조금 안 됐을 때 현관문 벨이 울렸어요. 띵동. 심장이 쿵 하고 뛰었습니다. 네, 누구세요? 인터폰으로 물었어요. 아버님, 저예요. 수진이요. 화면에 며느리 얼굴이 보였습니다. 환하게 웃고 있는 얼굴. 나는 문을 열어줬어요. 현관문이 열리고 며느리가 들어왔습니다. 큰 가방을 하나 들고 왔더라고요. 아버님, 괜찮으세요? 그래, 좀 나아졌어. 수고했다. 아니에요. 제가 당연히 와야죠. 며느리가 신발을 벗으며 말합니다. 오늘 며느리는 청바지에 티셔츠를 입었어요. 그런 모습도 예뻤습니다. 가방이 큰데 많이 가져왔네? 네, 며칠 있을 것 같아서요. 아버님 많이 아프시면 더 있어야죠. 며느리가